이 안으로 그냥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A동, B동 이런 식으로 나뉜 것 같아요. 이 마트 아니야?
상관 여기야.
생선관.
여기서 사는 거야.
어. 아, 그래? 와, 기념품 사기도 괜찮네. 근데 여기 그냥 마트 느낌이야.
이거 아니야.
나가야 될 것 같은? 아, 응, 응. 여기가 왼쪽이 스시 아니야?
슈퍼랑 연결돼 있었네.
아, 여기 옆이 스시인가 봐. 와우!
고기가 무슨 외식인 수준인데?
와, 귀여워. 귀엽게 생겼다, 생선이.
고등어회 있어.
아, 그래요? 신선할까?
몰라, 나 고등어회
우와, 고등어회 완전 저렴해. 대박.
신수에서 잡는 건가 봐.
아. <gasps> 우와, 종류가 완전 많네. すごい,すごい. 없는 것도 많다. 와, 생선 완전 푸짐해. 대박. 언니 생선살이 와, 장난 아니게 신선한데요? 언니, 가다랑어. 예, 거기 앞에. 와, 참치 살코기 저거 뭔가 생이 굉장히 촉촉하네. 와, 다 한글로 써있어, 근데. 아, 근데 대부분 한국어.
맹물이네. 저거 뭐야, 배야?
아, 진짜?
웬 배지? 아! 맞다.
뭔데?
다른 섬으로 가는.
섬? 우와, 연어 대박. 보석 같아.
나 이런 거 처음 봐.
마음에 들어. 그러게, 드셔, 드셔, 드셔. 맛보고 평을 해주세요.
나 이런 거 처음 봐.
어때요?
맛있어. 싱싱해.
오이시? 막 이래야지.
진짜 우리 지금 많이 먹고 와서 배부르잖아.
응.
근데도 맛있어.
오길 잘했네.
아, 진짜 완간시장 오기 완전 잘했다, 이거는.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아침에 완전 배 터지게 먹었다.
아니, 다 뜨거워 먹을 거야.
고등어 도전 안 해보고 싶어서 제빵만 갖고 왔는데 전갱이가 돼.
이거 맛있어 보인다, 근데 상당히.
전갱이가? 응.
저런 소주는 좀 약간 좋아하나 봐.
간장 맞아? 이건 소고기 먹어서?
좋아요. 간장이 맛있어, 근데.
응. 메뉴가 다 바뀌고 많이 나왔어.
아, 진짜?
있나 봐.
메뉴가 매번 다르구나.
So here. 네. 오. 내가 회만 사올까?
근데 저 조개 진짜 이토준지 느낌이에요. 이토준지 알아요?
이토준지가 뭐야?
그냥 공포 호러물 그리는 일본 작가인데 거기서 약간 저런 거 기괴한 게 있어.
조개류인데 좀 특이하다, 쟤는.
아, 되게 이상하게 그림체가 그로테스크해.
아, 저거 여자 있네.
뭐야, 저거? 여기 일하시는 분? 아, 그런가 보다. 아니, 이분의 헤어스타일 똑같네. 여기 분들이 다, 아, 그렇네.
아, 주방이 이어졌네?
아까 그 아저씨 분 아니야, 저분이?
나 따로 나오셨네.
우리 또 하라고 했던 저분 아니야? <laughs> 그렇네.
여자도 있어.
또 와야 되겠네. 안 되겠네.
야, 여기 후쿠오카 진짜 맛집이다, 진짜.
그쵸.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저씨도 이렇게 하시고, 맛도 있고, 대박이야.
여기, 와, 또 가야 돼.
<laughs> 아저씨 맞네. <laughs> 또 오라고.